선생님, 이런 것도 한방치료로 가능한가요? 네 번가량 침치료를 받고 나서 통증이 절반 정도로 줄고. 안녕하세요. 포레스트 한방병원 한방부인과 전문의 박은지 원장입니다. 암 환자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선생님, 이런 것도 한방치료로 가능한가요? 한방으로 이런 것도 좋아지는지 몰랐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한의학적 치료로 좋아지는 암 관련 증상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암 환자들은 투병 중에 다양한 증상들을 호소합니다. 암 치료 시에 나타나는 증상들을 치료하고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 한의학을 포함한 보완 대체 의학을 사용하는 것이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가까운 중국, 일본, 대만뿐만 아니라 미국, 독일 등에서도 이 보완 대체 의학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엠디 앤더슨 암센터 같은 유수의 암센터들에서도 침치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한의학적 치료로 효과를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증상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차례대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통증입니다. 통증은 암 투병 중인 환자의 삼분의 일, 진행성 암 환자의 삼분의 이가 호소할 만큼 흔한 증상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암이 뼈나 신경, 장기를 누를 때 발생하는 암성 통증이 가장 흔합니다. 그 다음은 암 치료와 관련된 통증으로 수술, 항암, 방사선 치료로 인해 나타나는 통증입니다. 셋째로 암과 관계없이 나타나는 두통, 근육통, 기타 부위의 통증이 있습니다. 통증에 대해서 한의학에서는 침치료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침치료는 경락을 통해 순환하는 기 흐름을 개선시킴으로써 통증을 줄이는 치료법입니다. 침치료가 통증을 줄여주는 원리를 현대의학적으로 설명하자면 혈관을 확장시키는 물질들이 분비되어 순환이 좋아지고 내인성 오피오이드라고 하는 통증 억제 물질이 분비되어 통증 신호가 신경을 통해 전달되는 것을 줄여줍니다. 또한 뭉친 근육이 이완이 돼서 통증을 줄여주는 원리로 설명이 됩니다. 임상 현장에서 제가 많이 보는 통증은 항암 치료로 인한 심한 손발 저림과 마비감인데요. 탁솔이나 옥살리플라틴 같은 항암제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서 이런 증상이 흔합니다. 선생님, 손발이 저리다 못해 많이 감각이 없어요 라고 호소하시는 분들께는 손발가락 사이에 있는 팔사 팔풍혈에 침을 놓아드리는데요. 손발이 점차 따뜻해지고 감각이 조금씩 돌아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유방암 환자분들이 타목시펜이나 아로마타아제 억제제 같은 항호르몬제를 복용하실 때 대표적으로 근육 관절통을 많이 호소하십니다. 이때도 침치료가 매우 효과적입니다. 뭉친 근육이 이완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통증이 감소하게 됩니다.
얼마 전에 치료해드린 환자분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폐암으로 인해서 흉부 수술을 받은 환자분이 계셨는데요. 수술을 받은 지 사 년이 넘었는데도 옆구리 수술 부위 통증으로 인해서 진통제를 몇 년간 복용하고 계셨고 안 해본 방법이 없으시다면서 매우 고통을 호소하셨습니다. 이 환자분께 침, 약침 치료를 시행하였는데 네 번가량 침 치료를 받고 나서 통증이 절반 정도로 줄고 훨씬 편안해지셨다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침치료는 약간의 자극으로도 통증이 효과적으로 잘 감소되며 진통제 복용량을 줄일 수 있고, 이에 따라 진통제 복용 시에 나타나는 졸음이나 변비, 오심, 구토 등의 부작용을 줄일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심한 통증에는 당연히 진통제를 사용해야 하겠지만 이렇게 침치료를 병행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소화기계 증상입니다. 암 환자들은 치료 과정 중에 울렁거림이나 소화불량, 식욕부진, 변비, 설사 등 다양한 소화기 증상을 호소하게 됩니다. 특히 항암 후에 며칠간 울렁거림 때문에 식사를 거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이 오래되면 전해질의 불균형으로 이어져서 항암 치료를 중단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엔씨씨엔 가이드라인에서는 암 환자들의 구역 구토에 대해서 침치료와 경혈지압을 치료법으로 명시해 놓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의사들이 공유하는 가이드라인에서 침을 치료 방법 중에 하나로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이죠. 울렁거림에 좋은 대표 혈자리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손목 안쪽 주름에서 약 삼 센티미터가량 정도 되는 팔의 두 힘줄 사이에 있는 움푹 패인 부분을 내관혈이라고 하는데요. 이 내관혈은 메스꺼움을 안정시키는 혈자리로 임산부의 입덧이나 멀미에도 널리 활용합니다. 침으로 자극을 하는 것이 가장 좋고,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환자분께서 자가적으로 지그시 지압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한의학에서는 다음과 같은 다양한 한약 처방으로 소화기 증상을 효과적으로 개선합니다. 특히 복부 수술 후에는 대건중탕이라는 한약을 잘 활용하는데, 수술 후유증으로 장이 움직이지 않는 장마비, 장폐색을 예방하고 치료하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복부 수술 후에 가스가 잘 안 빠지고 장마비로 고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술 후에 꼭 처방받아 복용하시기를 권유합니다.
암 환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호소하는 암성 피로는 항암 방사선 치료 후유증에 의해 나타나거나 암성 피로를 개선하고 삶의 질을 증가시키는 데 유의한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산조인, 가미귀비탕, 천왕보심단과 같은 한약 치료가 암 환자의 수면의 질과 수면 시간을 늘리는 데 유의한 개선 효과가 있다고 밝혀진 바 있습니다.